안녕하세요. 리사쌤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들 계십니까? 이번 주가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그 교회력으로 한다면 새해가 시작되는 주거든요. 그게 바로 이번 주 12월 1일이 교회가 시작되는, 어떻게 교회로서는 새해가 되는 그런 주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복음은 루가복음 21장 34절에서 36절의 말씀입니다. 제 채널은 심리학을 바탕으로 영어 성경을 공부하는 그런 채널입니다. 자, 그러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ware that your heart do not become drowsy from carousing and drunkenness and anxiety of daily life. 이렇게 나왔어요. Be aware of나 또는 be aware that는요, 무엇을 조심하라 할 때 하는 말입니다. Be aware of 하면요, of가 뒤에는 그 전치사이기 때문에 명사가 와야 되고, 지금처럼 be aware that, that가 나오면요, 뒤에는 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가 왔죠. that 절 안에서 주어는 your heart고 동사가 do not become이거든요. 그러니까 뭘 조심하라는 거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느냐 하면 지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뭘 조심하라고 하느냐 하면 너의 마음이 do not become, 어떻게 drowsy, 굉장히 졸리는 상태가 되지 않게 조심하라는 겁니다. 마음이 졸린다는 것은 뭡니까? 마음이 그냥 어떤 생각도 없고, 여러분 졸릴 때 그 느낌 알죠? 몽롱한 상태. 마음이 몽롱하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합니다. 뭐 어떻게 하면서 from carousing, carousing 방탕하게 살면서, 또는 drunkenness, 만취해서 사는 것. 또 한 가지는 뭐라고 이야기하시느냐 하면 the anxieties of daily life입니다. anxiety는요, 걱정이거든요. 그러니까 daily life, 매일의 일상생활을 굉장히 걱정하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마음 상태가 마치 나른하게 뭔가 모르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 졸릴 때는 어떤 것을 분명하게 생각을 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합니다. 그게 지금 예수님께서 꼽았던 것은 세 가지죠. 하나는 방탕하게 사는 것, 하나는 drunkenness, 굉장히 만취하는 것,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일상생활을 너무 걱정하면서 보내는 것. 이런 것들이 다 drowsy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것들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한마디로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하죠. 졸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마음이 깨어 있도록 그렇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전부 다 저번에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종말에 대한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되겠죠? 자, 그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한마디로 깨어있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졸리는 상태가 되지 않도록, 마음이 졸리는 상태, 마음이 물러진다는 것은 뭐 아무것도 어떤 걸 분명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콤마 and거든요. 왜냐하면 that day, 이 that day는 종말의 때입니다. 그날이 catch you, 너를 붙잡는데 어떻게 붙잡느냐? by surprise, 깜짝 놀라게 너를 붙잡는다. 마치 뭐처럼 like a trap, 덫처럼. 그러니까 종말이 너에게, 마지막 시간이 너에게는 마치 덫처럼 탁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 준비가 되는 게 아니라 마치 너희들에게 그날이 덫처럼 갑자기 닥쳐지지 않기 위해서, 예, 닥쳐지니까 그렇게 깨어 있어라. 물러지지 않도록, 조는 상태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되겠습니까? That day catch you by surprise like a trap, trap. 덫처럼 깜짝 놀라게 너희들을 사로잡을 거니까 그렇게 물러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모든 말씀은요, 다 우리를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산다는 것이 이 세상 삶이 이 세상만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영원한 삶을 항상 이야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때가, 물론 뭐 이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이 지구가 전체가 종말하는 때지만 우리 개인적인 종말은 결과적으로 우리의 죽음이라는 거죠. 자, 그런 날이 마치 뭐처럼 덫처럼 너에게 깜짝 놀라 닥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면서 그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For, 왜냐하면 that day, 바로 그날은 will assault, 공격해 올 것이다. Everyone, 누구나. 어떤 사람이냐? Who lives on the face of the earth. 지구의 표면에, face는 얼굴이죠. 지구의 얼굴은 지구의 표면이죠. 한마디로 이 땅 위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who lives on the face of the earth. 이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날은 닥칠 것이다. 그러니 이때 for는 이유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느냐? 항상 깨어 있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Be vigilant at all times. 항상 vigilant, 방심하지 말고 깨어 있으라. 그리고 pray, 기도하라. 뭐에 대해서? You have the strength to escape the tribulation that are imminent. 이렇게 나왔어요. 기도하는데 뭐에 대해 기도냐 하면 너가 이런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뭐 할 수 있는 힘입니까? 앞에 닥치고 있는 임박한 tribulation, 고난으로부터 escape, 도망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게 기도하고 또한 to stand, 서 있을 수 있도록. 누구 앞에? Before the Son of Man, S자가 대문자가 돼 있고 M이 대문자죠. 사람의 아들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말의 때를 준비해서 언제든 항상 졸지 말고, 마음이 졸지 말고 항상 깨어있고 그러면서 기도하라. 뭐 할 수 있는 힘이죠. 한마디로 임박한 그런 고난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사람의 아들 앞에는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질 수 있게 기도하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되겠죠? 자, 오늘은요, 전례력으로 새해가 시작되는 그런 복음입니다. 루가복음 21장 34절에 36절이죠. 한마디로 하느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를 하십니다. 경고이기도 하고 또 가르침이기도 한 겁니다. 뭐 어떤 경고였습니까? Carousing, 한마디로 방탕하거나 drunkenness, 만취하지 말라고 말하죠. 그리고 the anxiety of daily life. 저는 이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매일 일상생활을 걱정하는 것. 저도 좀 걱정이 많은데 정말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아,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절대 아니구나. 한마디로 the anxiety of daily life죠. 일상생활에 너무 걱정하는 것도 우리의 마음이 물러지는 거라는 거죠. 저는 오히려 일상생활을 이렇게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일상생활에서 걱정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물러지는 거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조는 거라고 이야기했죠. 대신에 왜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마지막 때는 trap, 마치 덫처럼 will assault everyone, 모든 사람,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닥치니까 항상 깨어있으라. Be vigilant, 깨어있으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리고 pray, 기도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에 대한 기도입니까? 네가 힘을 가질 수 있게 you have the strength to escape. 도망갈 수 있는 힘. 뭐에 대해서? 임박한 tribulation, 고난 앞에서는 우리 도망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 다음에 to stand before the Son of Man, 사람의 아들 앞에서는 딱 힘있게 서 있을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요, 어떻게 보면 경고처럼 들리지만 저는 경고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걱정 어린 당부 같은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들 인간의 삶은 항상 끝이 있죠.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은 그 끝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종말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항상 좀 깨어있게 살아라. 그죠? 그것이 결과적으로 한마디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하지 말라고 말하는 방탕스럽게 사는 것, 그 다음 만취하는 것, 그 다음 일상생활 너무 걱정하는 것. 그것도 떼어나서 be vigilant. 아주 활발하게 바짝 조금 정신 차리고 살아라는 거죠. 그러면서 기도하고 살아. 뭐 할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굉장히 당부 어린 그런 조언으로 들립니다. 자, 오늘도 우리는 With my song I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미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까지 Rejoice in the Lord always. 이제 성탄도 멀지 않았습니다. 그죠?